안녕하십니까? JRIS 사용자 매뉴얼 관내 출장 신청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JRIS를 로그인하시고 좌측 메뉴 요구 신청 관리를 선택하신 다음 연구비 요구 신청을 선택합니다. 진행 중인 해당 과제를 검색하여 신규 신청을 선택합니다. 요구 신청으로 바뀐 화면에서 기본정보 구분을 여비 신청으로 선택하신 다음 내역 구분을 관내 출장으로 선택하시고 연구 비목을 관내 출장에 해당하는 비목으로 선택합니다. 지급 형태는 개인 지급으로 지출 구분은 계좌이체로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출장 신청일을 입력하시고 출장 신청일이 출장기간 이전인지 확인합니다. 수령자 정보에서 참여 연구원을 선택하신 다음 연구원 정보를 검색합니다. 연구원 통합 검색에서 과제 참여자를 검색하여 해당 출장자를 선택합니다. 수령 계좌는 참여연구원 정보에 등록된 계좌로 자동 입력됩니다. 상세 내역에서 해당 출장일시, 출장지, 출장 목적을 입력합니다. 출장 목적을 선택하시고 출장 목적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일반 출장을 예로 입력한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출장 시간에 따라 4시간 미만의 경우 1만원으로, 4시간 이상의 경우 2만원으로 일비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출장 동행자가 있으신 경우 동행자 추가를 선택하여 과제 참여자 검색에서 해당 참여자를 선택하면 동행자가 추가됩니다. 완료 버튼을 선택합니다. 요구 신청 대기건을 체크하여 지급 신청을 선택합니다. 신청되었습니다. 라는 알림 창을 확인하시면 연구비 지급 신청서가 나옵니다. 지급 신청서를 출력하두 증빙서류와 함께 제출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